매일 똑같이 반복되는 삶에서 벗어날 수는 없을까? 고민된 적 많으시죠? 뭔가 변화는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한편으론 두렵기도 하고 저도 같은 고민이 들 때가 있는데요. 오늘은 삼백만 구독자, 십오억 조회수를 달성한 자기계발 멘토가 들려주는 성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첫째, 두려움에서 벗어나기. 두려움은 사람이라면 본성적으로 느끼는 감정이죠. 두려움, 걱정, 고민 때문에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게 되기도 합니다. 이 두려움이라는 감정에서 벗어날 수는 없을까? 책에서는 두려움의 본질을 방어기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 상황인데도 우리의 뇌가 존재하지 않는 공포를 만들어낸다는 것인데요. 실제로 우리가 걱정하는 일 중 구십칠 퍼센트는 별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우리는 자신이 원치 않는 미래를 상상하는 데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고 상상 속에 그려진 미래의 고통을 회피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 두려움을 뛰어넘고 자신의 안전지대를 넓혔을 때 우리는 비로소 성장하게 되는데요. 안전지대의 경계에는 두려움이 있고 이 공포를 뛰어넘으면 자유와 성장을 마주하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둘째, 정체성 바꾸기. 여러분은 자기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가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고 계신가요? 책에서는 정체성이 행동을 불러온다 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생각은 행동에 영향을 주고 행동은 결과를 낳으며 순환고리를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성장하는 사람이야 라는 정체성을 갖고 있으면 성장하려는 행동을 계속하게 되고 그 결과 성장이 이루어지고 이 정체성이 더 강화된다는 것인데요. 우리가 자기 자신에게 들려주는 이야기, 자신의 정체성에 맞는 방향으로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고 생각했을 때 내가 원하고 바라는 모습, 그 사람이라면 지금 어떻게 행동할까? 의식적으로 떠올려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반대로 지금 내가 원하지 않는 정체성을 갖고 있다면 그 정체성을 변화시키려는 노력도 필요하겠죠. 셋째, 목표 만들기. 목적과 목표가 뚜렷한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특징이 있는데요. 그들은 열정적이고 꾸준하게 자신의 일을 해나갑니다. 나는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 걸까? 나도 이런 열정과 끈기를 가질 수는 없을까? 책에서는 삶에서 중요한 네 가지의 공통점을 찾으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내가 좋아하는 일, 잘하는 일, 세상에 필요한 일, 그리고 돈을 벌 수 있는 일의 공통점을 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내가 그 일, 그 목표를 왜 이루어야 하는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목표의 근본적인 욕구를 알고 더 선명하고 구체적으로 그릴수록 더 큰 추진력을 갖게 되기 때문입니다. 넷째, 시각화하기.
우리가 무언가에 관심을 가질 때, 뚜렷한 정체성을 가질 때 우리의 뇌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의 뇌는 나의 관심과 정체성에 일치하는 데이터를 찾아 나서게 되는데요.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뇌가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도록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삶에서 진정으로 원하는 것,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에 관심과 초점을 맞추는 것이죠. 다섯째, 일관성 키우기. 책에서 말하는 일관성은 꾸준히 행동하라는 뜻인데요. 올바른 방향을 잡고 올바른 행동을 매일 실천한다면 언젠가는 목표 지점에 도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작고 현명한 선택을 꾸준히 지속하면 언젠가는 큰 보상을 얻고 삶의 획기적인 변화를 이룰 수 있으며 완벽하기보다는 꾸준히 행동하는 것이 더 좋은 선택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지금 성장하고 싶다면 알아야 할 다섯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자기계발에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익숙하고 당연한 이야기라고 생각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는 오랜만에 읽는 자기계발 서적이라서 동기부여와 리마인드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이 원하는 모습으로 성장하고 또 자신의 삶을 완성해 나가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